안녕하십니까. 저 후숨 대표 김후성입니다. 이번에는 큐리 Z1이라는 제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는 보급형 모델로서 농촌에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들어가 있는 거는 전부 다 들어가 있고 가격은 1880만원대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가 내놔봤거든요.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외관부터. 네, 외관은 유니 밤색으로 한 징크 소재입니다. 징크 소재고 이렇게 굴곡을 줘서 약간 입체감 있는 디자인을 해봤고요. 역림 샤시 저희가 전경 보실 수 있게끔 역림 샤시 달아놨고요. 안에는 폐어유리입니다. 네, 가운데 아르곤 가스가 들어가 있어서 일반 폐어 유리보다 공기층 있는 폐어 유리보다 열 전도율을 막아줄 수 있는 게 한 20% 정도 더 뛰어나다 하더라고요. 단열 효과가. 그래서 이렇게 보고 안에는 여기 겉에 보면 조명을 제가 간접으로 넣어놨고 라인 조명을 넣어놨고 이거는 네오 라이팅이라고 부산의 유명한 조명업체 제품이고 KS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저희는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쫙 둘러보시면 징크가 엄청 고급지게 저희가 만들어봤는데 가격은 참 좋죠. 네. 환풍기도 톤앤매너로 블랙으로 맞춰봤고요. 네. 요 폭은 지금 2550입니다. 2550이라서 도로 이동에 좀 용이하게 해놨고 높이는 3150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역림 샤시, 네, 아르곤 가스가 들어간 폐어유리고 여기도 역림 샤시. 이렇게 딱 보니까 엄청 뭔가 루버한 느낌도 좀 나기도 하면서 이게 좀 이쁘게 만들어봤습니다. 세로줄을 넣어서. 네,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합성목, 방풍목을 쓰시는 업체도 많은데 합성목이 절대 부러지지 않습니다. 썩거나. 그래서 여기 저희 합성목을 깔아놨고 데크 공간, 제일 중요한 비가림막, 예. 비가림막 앞에도 저희가 라인 조명을 넣어놨습니다. 밤에도 좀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돌아오시면 제가 계단도 선물로 해드려요. 합성목으로. 예. 안에는 편하게 해놨고 여기도 저희가 센서 등 달아놨습니다. 이 밤이면 이게 어두워지면 저절로 작동하는 거고 번호키를 이제 쉽게 누를 수 있게끔, 네, 열리죠. 여기는 국토교통부에서 인정한 1등급 단열 방화문입니다. 저희 자재 과장님께서 엄선해서 골라주신 또 빰색이고요. 예, 톤앤매너를 전체적으로 저희가 맞춰봤습니다. 네, 외관은 이렇고요.
저희가 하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자랑하는 부분은 이 하지입니다. 하지 저희가 자체 생산하고 있고요. 아연 강판 도금으로 만들고 있고 노후에서 강한 제품이죠. 그래서 삼지를 썼어요. 메인축은 메인축 100에 100 파이프가 척추처럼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보통 업체도 여기서 많이 끊는데 저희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갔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판도 50에 100 각간을 두 겹을 해놨어요. 한 겹 하니까 이게 저희가 해보니까 좀 꿀렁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겹을 해서 이렇게 하지를 짜봤습니다. 그래서 살 때 척추와 양 사이드 뼈대 위에 이렇게 갈비살처럼 살대를 쫙 입혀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철 구조물 검사로 이렇게 조정해 보니까 5톤짜리 2층 주택을 올려도 까딱 없는 그런 하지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앞에 커플러는 3톤을 끌 수 있는 거, 굵은 거, 예, 저희가 구비해 놨고요. 값은 저희가 좀 합리적이지만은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제품들은 제가 가장 좋은 제품들 다 넣어놨습니다. 제 성격이 뭐 좀 싫은 소리 듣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가격은 합리적이지만은 전부 다 튼튼하게 한번 쓰셨을 때 뭐 5년 10년을 거뜬하게 쓸 수 있는 10년 넘게도 5톤 주택을 버티는 하지입니다. 이거 지금 2.2톤에서 2.5톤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두 배의 하중을 견딜 수 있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안심하고 쓰셔도 됩니다. 꿀렁거림도 없고요. 그러면 저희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예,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예, 실내 위에는 다운라이트, 네오라이팅 부산의 그 조명 1군 기업이고, 네오라이팅 제품 KC 인증 받은 다운라이트를 제가 썼고요. 벽체는 제가 코팅 합판 썼습니다. 벽체가 이게 코팅 합판을 쓰고 나니까 마음에 안 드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그 방향보드 이런 거 바꿀 수 있는데 코스트는 좀 올라갑니다. 뭐 내지는 도배로 해달라 뭐 이렇게 하면 또 저희가 한번 가격 맞출 수 있고, 벽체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으니까. 근데 코팅 합판이 저희가 그 판넬 뒤에다가 코팅 합판을 공기층을 두고 하나 더 댔기 때문에 이게 참 깔끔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예. 저희가 이 제일 자랑하는 부분은 이 높이에 2200입니다. 예, 바닥에서 천장까지 높이가 2200이고요. 이 개방감이 좋죠? 예, 일반 주택하고 거의 똑같이 만들어놨기 때문에 개방감도 넓고, 또 저희가 제일 자랑할 수 있는 건 바로 이 하부 온열입니다. 이게 어떤 시스템으로 되어 있냐면 바닥에 저희가 철판을 하나 깔고요. 그 다음에 압축 폼을, 압축 단열재 압축 폼을 30D짜리를 넣고, 30D면 4배니까 스티로폼 120mm 하고 같은 효과입니다. 예, 그 스티로폼을 넣어놓고 그 위에 5T짜리 합판, 그 위에 진공 필름이라고, 예, 비가 안 새고 뭐 누수가 안 되니까 진공 필름을 또 발라놨고요. 그 위에 또 단열재인 토일론을 발라놨습니다. 그 위에 저희가 자랑하는 탄소 매트 필름, 예, 무전자파가 나오는 탄소 매트 필름을 깔고 그 위에 또 열전도 보온재를 깔고 그 위에 철판을 깔고 그 위에 7T 마루 중에서는 제일 고급이고 단단한 SPC 돌마루를 깔아놨습니다. 보통 돌마루 5T짜리 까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희는 또 그 돌마루 중에서도 최고 상위 버전인 7T를 깔아놨거든요. 그래서 바닥을 튼튼함과 이 거의 찜질방입니다. 이게 틀고 나면 뭐 직원분들도 다 느껴봤는데 이게 거의 찜질방 수준이고, 어르신들 이 탄소 매트 필름에서는 무전자파이기도 하지만 원적외선이 나옵니다. 원적외선을 받으면서 이게 뜨신데 가만히 있으면 노폐물도 배출되고요. 네. 그게 뭐 건강에 엄청 좋은 제품이에요. 이게 의료기기에도 쓰이고 보통 의료기기, 의료 침대 허리 찢이는 용도로 많이 쓰는 그 소재거든요. 난방 필름이. 그래서 저희가 좋은 소재를 농막에서 우리 고객님들이 한번 따시게 자고 일어나면 컨디션도 좋아지고 찜질방에 온 느낌을 느껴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준비해봤고, 그러면 또 너희들 이거 기왕 찜질방 느낌 나면 이거 벽지를 다 편백으로 하면 좋지 않냐, 냄새도 좋고 이거 완전 찜질방 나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백 그 추가금만 내시면 언제든지 이거 다 바꿔드립니다. 이 소재는 언제든지 다 바꿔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또 저 부산에서 인테리어 좀 하고 있거든요. 인테리어 업을 하진 않는데 인테리어 관련 업종에서 제가 십몇 년 일했기 때문에 인테리어 바꾸는 건 일도 아닙니다. 네. 그리고 샤시는 영림 샤시를 썼고 아르곤 유리, 예, OT, OT에 중간에 아르곤 가스를 넣은, 예, 단열 유리를 저희가 적용해 봤습니다. 요 샤시 위치도 언제든지 뭐 앞뒤, 뒤, 뭐 좌우, 크기 이거 다 변경 가능하니까 오셔가지고 또 문의 주시면 되고요. 기본 베이스를 잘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주방 조그맣게 하나 넣어놨습니다. 뭐 주방 또 키워달라면 또 키워드릴 수 있어요. 예, 여기 640볼 넣어놨고 인덕션 넣어놨고, 예, 크림치즈 색깔이고, 예. 주방이 나무 소재도 저희가 뭐 얇은 거 안 썼습니다. 주방 요 필름을 HPL로 해가지고 이 튼튼한 소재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물에도 되게 강하고 습에도 강한 제품으로 해놨습니다. 안에 보통 이 내피라고 하죠. 가구 안에도 내피를 입혀서 목재 느낌이 나게끔. 요거 사실 좀 MDF랑 복합 소재인데 그냥 마감 처리하면 안 예쁘기 때문에 저희는 안에도 필름을 입혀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냉난방, 예, 냉방도 되고 난방도 되는 제품으로, 예, 저희가 설치해 놨고요. 이걸 난방을 틀고 이 밑에서 또 온열이 올라오면 진짜 여기서는, 네, 찜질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네. 여기는 100리터 온수 보일러를 넣어놨고, 여기 뭐 휴지나 이런 것들 또 적재하실 수 있는 창고 겸 100리터 온수 보일러. 보통 여기 인버터식 보일러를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희는 그냥 100리터 온수 보일러를 넣음으로써 언제든지 뜨거운 물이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끔, 예, 4인 가족 기준 뭐 6인까지도 샤워하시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는 그런 보일러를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에 또 막 이런 데 전기 인버터 하나 넣어놓고 뭐 바로 데파진다 하는 것도 있는데 저희는 또 미관상 그런 걸 또 원하지 않아서, 예, 이런 데 매립시켜 놨고요. 화장실은 또 무광 수전들하고 무광 액세서리로 저희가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샤워하시고, 예, 세면대 있고 변기 있고, 뭐 있을 거 다 있고, 안에 또 창문 환기되시라고 환풍기도 있고 창문도 달아놨습니다. 이 습해지지 말로. 예, 바닥은 FRP 소재인데 저희가 여러가지 소재들을 뭐 타일이라든지 뭐 어떤 여러가지 소재들을 생각해 봤는데 FRP가 가장 오래 갑니다. 예. 그래서 누수가 없고 가장 오래 가고 가장 튼튼하고, 이게 보트를 만드는 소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바닥 소재는 FRP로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와 타일 안 하노 이런데 저희도 타일 할 줄 아는데, 예. 제가 타일집 하고 있어요, 부산에서. 근데 이게 이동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타일을 꿀렁거리면 하면서 이제 뭐 매지 사이가 깨지거나 좀 틈새가 벌어졌을 때 누수 현상 때문에 저희가 좀 조심하면서 이렇게 FRP로 준비해 봤고요. 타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도 뭐 타일 해드릴 수는 있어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그러면 이 공간이 이제 안에 내부가 8m거든요. 8m고 이 안에 내부는 2450인데 어떠십니까? 이게 뭐 직원 숙소나 뭐 사무실, 농막, 어떤 경로당, 뭐 오두막 이런 용도로도 충분히, 예, 세컨하우스 전부 다 가능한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저희는 바닥 소재와 외관 전부 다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저희가 또 이 폭을 넓혀달라 그러면 3m짜리도 저희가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폭 3m짜리 강폭, 뭐 외관이나 이 징크가 마음에 안 든다 다른 색깔로 해도 그러면 또 다른 색깔로 바로 바꿔드립니다. 예. 그러니까 뭐든 저희는 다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공장에 오셔서 서로 견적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인 단가로 제일 좋은 제품을 고객님들께서 선택하셔서 세컨하우스나 어떤 이동식 농막 이런 거 구매하신 분들한테 좋은 제품으로 저희가 다가섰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후스홈이고요. 이 제품은 큐리 Z1입니다. 네, 한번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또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많이 놀러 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